자, 에코프로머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자, 오늘도 맥점을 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릴 건데, 자, 지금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인데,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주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주가 빠졌죠. 그죠? 왜 빠졌냐? Why? 왜 빠졌냐? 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빠진 이유와 더불어서 지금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조건 있죠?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조건, 결국에는 매도를 선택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에 부합하지 않았다. 결국에는 쉽게 말해서 무슨 얘기예요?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없는 자리다. 오늘 하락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 거예요. 주식에너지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더라면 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꾸준하게 봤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걱정이 됐다, 나 오늘 좀 불안했다, 이해는 됩니다. 내가 산 주식이 주가 떨어지니까 걱정이 되죠. 그죠? 하지만 다시 한번 좀 리마인딩하는 시간을 좀 가지세요. 제가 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지 분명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주말 사이에 지난주 금요일날 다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식에너지 영상 보시면 에코프로머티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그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마지막 기회다. 왜 마지막 기회예요? 주가 빠진다는 거예요. 월요일날 이것만 조심해라. 그죠? 월요일날 밀리니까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그리고 월요일날 눌리면 더 담아라. 그죠? 또 뭐예요? 월요일날 눌리고 폭동 온다. 월요일날 계속 눌린다는 어떤 표현을 계속 썼어요, 제가. 그죠? 한번 눌리고 간다. 일 일 전. 이거 언제예요? 한번 눌리고 간다. 일월 십삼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눌림목 자리가 온다라는 거예요. 눌림목 자리가. 가긴 갈 건데 한번 여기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한번 눌려주고 간다라는 거예요. 눌려주고. 이해가 되셨어요? 이런 맥점들을 전부 다 설명을 드렸다는 거죠. 눌려주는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왔어요. 어떤 리스크예요? 지금 미국과 영국 연합군이 예멘 반군을 공격하고 있잖아요. 얘네 예멘 반군이 진짜 멍청한 게 뭐냐면 홍해를 갖다가 지들이 점거를 하고 홍해 물길에서 민간 선박들 공격해가지고 선박 탈취하고 선박의 물품들 빼앗고 있어요. 해적질하고 있는 거예요. 해적질을. 말이나 됩니까? 지금 시대에. 그래서 미국과 영국이 나서가지고 예멘 반군들 해산시키려고 지금 갔는데, 아무튼 이것도 뭐 전쟁 아닌 전쟁이죠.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온 거예요. 거기다가 홍해 물길 막으면서 여기에 지금 지나다니는 이차전지 물품들, 이차전지 소재들 이런 것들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소재 광물 관련주인 에코프로머티도 영향을 받는 거죠. 물론 에코프로머티가 홍해를 통해서 어떤 선박을 통해서 이차전지 소재와 광물을 이동시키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이차전지의 좀 핵심이라 볼 수 있는 테슬라, 테슬라 엮여있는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 얘네들이 다 영향을 받으면서 베를린 공장 기가팩토리가 중단이 됐고요. 거기에 따라서 미국의 이차전지 섹터가 무너졌어요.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 무너졌기 때문에 미국에서 주말 사이에 무너졌으면은 뭐예요? 우리나라는 월요일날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미리 제가 예상해서 주말에 월요일날 떨어진다. 근데 단기 약재다. 왜 단기 약재예요? 미국과 영국이 나섰는데 연합군이 갔는데 예멘 반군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홍해 계속 점거할 수 있을까요? 점거 못해요. 금방 정상화가 될 거다. 이거를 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단기 약재로 주가가 밀리는 거다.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뿐만 아니라 물론 에코프로머티가 좀 더 밀리긴 했지만 다른 종목들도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무너졌어요. 그죠? 이차전지 뭐 광물 쪽, 리튬 쪽 다 무너졌죠. 리튬 쪽 무너졌고 뭐 소재 쪽 좀 무너졌고 배터리 쪽, 소재, 광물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일제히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만 지금 하락이 나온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단기 약재가 소멸됐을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다시 이 수급들이 어떻게 움직일 거고, 제가 왜 걱정할 단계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지를 정확한 맥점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소통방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오늘 오전에도 자, 에코프로머티 제가 오늘 하락 출발 예상된다. 몇 시에요 이때가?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이에요. 일월 십오일 오늘이죠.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 장이 열리기 전에 위에 올려보시면 에코프로머티를 하락 출발 예상된다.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분석하였지만 예멘 반군 때문에 이슈가 있다. 관련하여 영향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단기 이슈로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 멘탈이 깨질 필요 없다. 매도할 필요 없다. 걱정하지 마라. 해소될 거다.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꾸준하게 좀 대응 전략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에코프로머티는 제가 계속해서 그죠? 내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밀리고 있지만 이 하락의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올라간다. 이해가 되셨죠? 이런 내용들도 이미 말씀을 좀 드렸고, 지난주에 에코프로머티가 칠 퍼센트 급락이 나올 때도 빠지는 이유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안전하게 좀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칠백 명이 넘게 입장을 계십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를 최종적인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좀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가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를 드리고 있어요. 자, 이 후속주는 이미 에코프로머티라는 종목도 포스코 디엑스의 후속주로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로 엘에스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을 십이월 십이일 날 상장 당일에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이만 이천 원에 추천드렸는데 실제로 우리 가족분들이 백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이 나신 분들은 수익 인증 문자를 좀 보내달라 요청을 드렸는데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엘에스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텔레방에서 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실제로 수익 인증 문자의 이 수익률과 자, 이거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동일하죠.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 밖에도 문자들이 많이 돌았는데 제가 문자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기억에 남는 문자 몇 개만 가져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딱딱도사님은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올해 셀바스 때부터 대표님 말하는데 작년에 혼자 투자하며 잃은 돈 거의 다 복구됐네요. 자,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왔는데 제가 이분은 왜 기억에 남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일억 칠천가량을 혼자서 투자하시면서 손실을 보셨던 분이에요. 혼자 투자하면 잃은 돈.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 우연찮게 셀바스 에이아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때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셨고 셀바스, 금양, 에코프로, 삼부토건, 이엠플러스, 포스코 디엑스, 엘에스 머티리얼즈까지 꾸준하게 따라오시면서 이렇게 수익 전환, 일억 오천가량의 수익 전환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시면 에코프로머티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후속주까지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에스머트 다음에 또다시 제가 추천드릴 종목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종목도 열 배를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열 배 텐배거 종목이에요. 물론 열 배까지 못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엘에스머트, 에코프로머티, 벌써 에코프로머티가 삼백 퍼센트 넘게, 엘에스머트는 저점에서부터 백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어요. 충분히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계속 뽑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문자를 받으시면은 제가 답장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드리고 있고 링크를 딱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버튼이 나와요. 그러면 입장 요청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제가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코프로머티를 보시면 자, 제가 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이유. 제가 이거를 우리 가족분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제가 말하자마자 기억이 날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항상 항상 그 중요한 게 뭐냐면 음봉이 나와버리면 그냥 다 까먹어요, 일단. 그죠? 다 까먹습니다. 뭐 딱딱도사 김 대표가 말하건 누가 말했건 간에 일단 다 까먹어요. 다 까먹고 일단 당장 내 주식 살려줘. 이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는 초보가 아닙니다. 주식에너지 영상을 한 달 이상 보신 분들은 스스로 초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과거에 얽매이면 안 된다. 우리 스스로 냉정함을 되찾아야 돼요. 냉정함. 왜냐면 주식에너지에서 한 달 이상 하면 여러분들이 모르게 우리 가족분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을 거예요. 그죠? 주식을 보는 눈이 올라온다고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면. 자신을 믿으세요. 믿으세요. 대신 믿더라도 주식에너지에서 얘기했던 그 시나리오를 일단 참고하시면서 믿으셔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제가 어떤 얘기를 드렸어요? 지금 얘가 신고가 찍고 나서 바로 밑으로 내리고 있잖아요. 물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신고가 얘가 뚫고 나서 이 자리 깨게 되면은 안 좋아요. 좋지 않습니다. 그죠? 신고가 뚫자마자 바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좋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주가를 누가 만들었냐? 이 상승 누가 만들었어요? 이 만든 주포 세력이 있을 거잖아요. 특히나 제가 아이피오 종목들은 이게 아이피오 뭡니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상장주죠. 상장주. 그죠? 상장했던 종목들. 상장한 지 지금 두 달, 세 달째 되고 있는데 얘네들은 수급이 어지럽지가 않아요. 복잡하지 않아요. 왜? 지금까지 매수 주체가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수급의 주체를 빨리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수급을 보고 우리가 매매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죠? 알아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갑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주포 세력이 누구냐? 한눈에 보더라도 누구예요? 투신, 연기금, 얘네예요. 그죠? 투신과 연기금이라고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 주포 세력들이 물량을 어디서 많이 담았냐? 계속 물량 담고 있죠. 그죠? 결국에는 이 주포 세력들은 십육만 원대, 이십만 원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담았어요. 그죠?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 특히나 이 자리 어디 갔냐? 이 자리죠. 십육만 구천 원, 이십일만 삼천 원. 이때 연기금이 천삼백억 배팅했어요. 결국에는 십육만 원대, 십칠만 원대에서 천삼백억이 배팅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연기금의 매수 평균 단가도 썩 그렇게 높지가 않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시면 이 추정 평균가를 통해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당일날 연기금이 얼마에 샀는지를 좀 보여주는 거예요. 자, 오늘 연기금 얼마에 샀어요? 이십일만 구천 원에 샀어요. 이십일만 구천 원. 오늘 연기금보다 싼 가격에 사신 분들은 연기금보다 똑똑하신 분들이에요. 연기금 얼마에 샀다고요? 이십일만 구천 원. 여기에서 들어왔어요. 연기금은. 이해가 됐어요? 얘네가 왜 들어오겠어요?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 물량 모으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어떤 자신감? 어차피 주가 이 가격 뚫고 올라갈 거라는 어떤 확신이 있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주포 세력이니까 주가 올려줄 거니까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최근에 연기금이 매수했던 그 평균 가격들 보세요. 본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왔던 데가 이때거든요. 십사만 원짜리, 십이만 원짜리가 십육만 원, 이십일만 원까지 올라갈 때 십오일과 십팔일날 주가가 장대양봉 빵빵 나왔어요. 그죠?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때 연기금 매수했던 가격 보면은 십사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이에요. 그죠? 결코 싼 가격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계속 그냥 올라가는 과정에서 샀다는 얘기예요. 샀다는 얘기. 그 이후로도 계속 이십만 원대, 십팔만 원대, 십구만 원대, 이십삼만 원에도 매수했어요. 이십삼만 원에도. 투신도 그렇고 연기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만 원, 이십이만 원, 뭐 십팔만 원대, 십구만 원대 계속 비싼 가격에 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지금 자리에서 어느 정도 비싸다고 생각되는 그 가격 라인에서 이 구간에서 물량을 늘린 거예요. 여기서도 사고 이 구간에서도 사고 물량을 계속 늘리면서 연기금의 매수 평균 단가가 추정하기로는 지금 한 이십만 원 정도 수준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십오만 원대부터 담았기 때문에 이십만 원, 좀 많으면 이십일만 원, 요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십만 원 정도의 매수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는 주가가 밀리더라도 방어가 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방어가 이십만 원 위에서는 방어가 좀 들어갈 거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 좀 나와줄 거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판단하는 거는 뭐예요? 판단하는 거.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 주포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면, 던지지 않는다면 다시 우리가 홀딩할 수 있는 근거들을 계속 이런 데서 찾는 거예요. 주가가 오늘 빠지든 뭐 칠 퍼센트 빠지든 뭐 오 퍼센트 빠지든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딱딱도사님 빨리 영상 찍어주세요. 이게 아니라 물론 영상 빨리 올려야죠. 제 본분이 그거니까. 그죠? 우리 가족분들에게 좀 더 빠르게 영상 올려서 우리 가족분들 좀 안 더, 좀 더 안심할 수 있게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영상이 좀 늦은 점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하지만 주식에너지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럴 수 있겠지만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이제는 제가 알려드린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시나리오 믿고 좀 기다려도 되는 거예요. 믿고 좀 더 안도감을 가지시고 대응하시라. 물론 제 시나리오가 무조건 안도감을 주는 건 아니에요. 깨졌을 때 두 가지 조건이 있었죠. 이십일만 원 깨지면 위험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이십일만 원 깨지면 좀 위험할 수 있다. 이십일만 원. 그렇죠? 그리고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 뭐였어요? 두 번째. 연기금과 투신에서 당일 매도가 백억가량, 백억가량 나올 경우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 자, 백억이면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죠? 보시면은 이게 지금 연기금이 오늘 백칠십억 들어온 거예요. 백칠십구억, 백칠십구억. 다섯 자리예요. 다섯 자리. 왜냐면 이게 백만 원 단위니까 백만 원 단위로 환산했을 때는 지금 백칠십구억 땡땡 영 두 개를 더 붙여야 되니까 백칠십구억 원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근데 같이 보셔야 돼요. 이십일만 원이 깨졌는데 무조건 그러면 안 좋고 이거는 무조건 손절해야 되냐, 무조건 매도해야 되냐, 이게 아닙니다. 조건이 하나 붙여요. 이십일만 원 깨면서 내려갔는데 연기금과 투신에서 물량을 오히려 담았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버틴다. 어디까지 버텨요? 이십일선까지 버티라. 왜냐? 이미 이전에도 주가가 밀렸을 때 이십일선을 한번 지지받고 올린 적이 있기 때문에 얘가 다시 내려왔을 때 이십일선이 됐든 그 위에 십오일선이 됐든 한번 지지를 받고 올릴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십일만 원짜리 살짝 깼다가 갈 수 있다는 거. 살짝 깼다가. 그래서 이십일만 원짜리가 깨졌을 때 and 조건으로 가는 거예요. And 조건. And 조건이 뭐예요? 이십일만 원 깨졌을 때 그리고 또는이 아니라 그리고요. 또는이 아니고 그리고. 그리고 연기금과 투신이 백억 이상을 던졌을 때 그럴 때는 좀 위험하다. 매도해야 된다. 이 조건이 붙는 거예요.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어길 경우, 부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가 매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좀 어렵게 설명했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이십일만 원 안 깨지고 연기금에서 매도 안 하면은, 투신에서 매도 안 하면은 그냥 홀딩해라 이거예요. 그리고 이십일만 원 깨지더라도 연기금 매도 안 하고 투신 매도 안 하면 홀딩해라. 어디까지? 이십일선까지 홀딩해라. 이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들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에코프로머티 영상의 댓글들인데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제가 또 힘이 납니다. 힘이 나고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 보면 아, 이렇게나 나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이 많구나. 그러면 책임감이라는 게 더 생깁니다. 책임감은 뭐예요? 결국에 우리 가족분들을 좀 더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안전하게 좀 도와드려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계속 생긴다는 거예요. 주식에너지가 계속 우리 가족분들의 인정을 받고 계속 우리 가족분들이 결국에는 진짜는 누구였다? 진짜는 주식에너지구나. 진짜 실력 갖는 주식에너지구나. 이거를 뒤늦게 깨닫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계속 우리 가족분들 최대한 어그로성이 아니라 진정성으로 대하기 때문에 이 진정이라는 거는 처음에는 달콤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 어그로가 당연히 달콤하죠. 왜 달콤해요? 백만 원 간다, 오십만 원 간다, 삼십만 원 간다 이런 얘기 해주니까 그 방송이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진정성은 처음에는 달콤하지 않, 않을지라도 진또배기는 뭐다? 이 진정성에서 나온다. 근데 이 주식에너지는 책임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절대 어그로성의 내용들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팩트 기반의, 팩트를 근거로 한 정확한 내용들만 말씀드리기 때문에 처음에는 달콤하지 않을지 몰라도 결국에 진짜는 주식에너지다. 우리 가족분들이 그걸 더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끝까지 방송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은 제 영상 믿고 따라오시면 반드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오랫동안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제가 영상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 가족분들도 인연을 먼저 끊을 필요 없어요. 저를 계속 지켜보셔도 되고, 굳이 제가 따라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켜보시고 증명이 되면 그때 따라오셔도 됩니다. 이런 분들이 하루아침에 저를 선택했을까요? 오랫동안 저를 지켜본 거예요. 저도 다른 주식 관련 유튜버 다 구독 취소하고 주식에너지 딱딱도사님만 신뢰가 됩니다. 신뢰와 믿음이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 신뢰의 벽이 두터워지고 두터워지고 탑처럼 쌓아 올리는 거예요. 탑처럼. 근데 신뢰와 믿음의 탑이 굉장히 높게 쌓아 올렸기 때문에, 단단하게 쌓아 올렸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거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또 책임감을 불러일으키니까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됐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제가 에코프로머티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한 분 한 분 무료로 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에코프로머티 우리가 마지막까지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도 대응을 좀 받으시면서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까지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열 배, 십 배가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이 종목 드리고 있는데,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